제가 코리아나 호텔 21층에 올라가서 이거를 찍었었는데 다안 담깁니다. 진짜 많아요. 진짜. 그러니까 여기 세종대로를다 채운 것만이 아니라 저기 종로 쪽까지 이어지고요. 그리고 세종 문화회가 있는 쪽까지도 다 찼어요. 그러니까 인원이 너무 많아서 이거를 호텔 안에서 찍어봤자 다못 담아요. 그래서 차에 그냥 나와서 찍는 거고요. 드론샷을 한번 그 규모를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يا بنينا يا صاحب 공산당에 넘어가면 너네도 다 못살아 너네도 죽어 너네도 어 이게 진짜 미심이라고 이게 진짜 미심이야 얘들아 속지마 이게 진짜 그 시대를 살아온 어른들이 보고 있는 진짜라고 얘들아 20대들아 30대들아 그 시대를 살아온 어른들이 아니잖아좀 믿어라 얘들아 그거 공산당이잖아왜 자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노태학중앙선관위원장 김윤빈 사무총장 김용관 김재성김현중 천종일 최현옥은 서버를 조작하여 금번 선거에서 야당의 192석을 만든 주범들입니다. 그동안 끊임없이 언론을 통해 선관위 직원들의 실망을 밝히고 직접 해명을 요구했으나 노태학중앙선관위원장등 7명은 끝까지 반응이 없었습니다.